자, 이거 세 번째 거 우리 마지막 저기 4단원 해볼게요. 자, 맨 처음에 The benefits of time banking 다음에 여기가 are가 동사죠. 보다시피 복수 동사가 쓰였어요. 그럼 주어가 뭐냐면 제대로 말하면 주어는 뭘까요? The benefits죠. 얘가 주어죠. 보다시피 뭐야? 복수. 여러 개니까 그 time banking의 어떤 장점들이나 이점들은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죠. Just 단지 economic 경제적인 것 그 이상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The most important benefits 가장 중요한 benefits 무엇들은 장점들이나 이것들은 have나 has been이니까 현재 완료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네들은 무엇이 되어 왔다. 바로 그 benefit는 바로 the revived sense. sense라는 것은 뭡니까? 감각이죠. revive란 말은 우리가 영어에서 revive 뜻이 뭡니까? 다시 소생, 부활하다라는 뜻이죠. 부활하다. 동사로서. 그럼 밑에는 보다시 과거 분사로 뭐뭐 되어진이지. 과거 분사로 뭐 되어진? 부활되어진 감각입니다. 감각. 무엇을? Of community. 그 공동체의 감각. 다시 말해 공동체 의식이죠. 이게 핵심이 되는 건 sense of community. 공동체 의식. 자, 또 growth in self-esteem. 이건 이 색깔로 하는 게 낫겠네요. 여기서 말하는 그 중요한, 가장 중요한 benefit가 뭐냐면 다시 살아난 sense of community. 공동체 의식. 그리고 growth in self-esteem. self-esteem이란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자기 자신감 뭐 이런 거죠. 그런 것에서의 성장, 또 self-value, 자기에 대한 가치, 그 다음에 자신감, 그리고 sense of belonging, 뭡니까? 소속감. 이것들이 여기서 말하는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이득들, 장점들이 되겠죠. 자, 무엇에? Time banking의 가장 중요한 장점들은 여기 나와 있는 sense of community. 바로 무엇? 그렇죠. 공동체 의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존감, self-esteem의 성장. 그 다음에 self-value니까 자기 가치. 그 다음에 자신감. 마지막으로 소속감. 이런 것들이 되어 왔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 emotional benefits.
자, 그 어떤 겁니까, 여기서는? 그렇죠. 감정적인 benefit 역시 이것도 얘가 주어죠. 무엇에 대한 for the participant, 참여자들에 대한 감정적인 그러한 이점들은 동사는 have, 주어가 보다시피 단수가 아니고 복수니까 potentially, 자, potentially니까 뭐야? 잠재적으로는 no limit, 제한을 없는 제한을 갖고 있단 말은 제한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는 참가자들에게는 감정적인 어떤 이점들은 잠재적으로는 한계가 없는 거예요. 무한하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으로 students become expert in their field. 학생들은 자기들의 분야, 이때 field란 말은 분야라는 뜻이에요. 분야. 그죠? 분야에 있어서 전문가가 되고 expert, 전문가. 그리고 are respected for their skills. 이때의 이 문장은 주어 뭡니까? 바로 그들이죠. 학생들 앞에 나와 있는 그 학생들은 존경을 받는 거죠. 무엇에 대한 존경을 받습니까? 그들의 기술에 대하여 존경. 그 다음에 participant니까 그들의 참여에 대한 두 가지, 그들의 기술과 그들의 참여에 대해서 존경을 받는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Moreover, 거기다가 더해서, 거기다가 더해. 그들은 develop, 발달시킵니다. 개발한다. Close link는 쉽게 말하면 더 closer가 여기서는 더 가까우니까 뭘까, 우리말로 긴밀한 그런 링크는 뭡니까? 무엇과의 관계죠. 누구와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발, 그러니까 더 이렇게 유대감, 한마디로 서로가 더 가까운 유대감을 개발하고, 자, 또는 뭐뭐와 그다음 within the community, 그 뭐 안에서, 지역사회 안에서. 그리고 그들은 또한 they are given, 그들은 주는 게 아니고 뭡니까? 받는 거죠. 어떠한 기회를, 뭐 할 기회를? shine 할 기회를. shine은 빛을 발하다라니까 빛을 낼 만한 기회를 부여받게 된다. 이때는 형용사로 쓰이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가 뭐 이런 정도의 내용으로 사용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그 다른 학생들과의 그 지역 안에서 더 가까운 긴밀한 관계, 다시 말하면 유대감을 개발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들은 또한 주어짐을 받는 거죠. 기회가 뭐 빛을 발할, 다시 말해서 빛을 발하는 것은 남들은 눈에 띄고 눈부시게 뭔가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뜻이 되겠죠. 다음 가겠습니다. The secret of successful time banking. 자, 계속 내 눈에는 이게 보이네. 동사입니다. 주어는 the secret죠. 단수 단수죠. 그러니까 time banking, 이 성공적인 time banking의 어떠한 그 뭐 비밀은 뭐다? 바로 sharing은 이때는 뭘로 쓰인 겁니까? 한다는 것이지. 동명사. 바로 공유하는 겁니다. The load는 뭘 의미할까요? 여기서는 뭐 어떤 양의 뭐 어떤 무거운 짐이 되겠죠. 그 어떤 짐을, 어떤 짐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Time banking의 어떤 비밀은 어떤 방식에 의하여? 또 by 나왔죠. 전치사 뒤에 하는 것에 의하여. 뭐를 해? The things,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이야. 네가 이게 재밌네요. 일단 두 문장이 연결이 되려는데 선행사가 the things니까 뭡니까? 앞에는 that이나 which를 쓰겠죠. 뒤에 봤더니 they enjoy doing, 여기는 뭡니까? 그 the things가 들어가겠죠. 사람들이 하는 것을 즐기는. 여기도 좀 볼만한 건 뭐냐? enjoy 마피스 인기 뒤에니까 동명사를 썼죠. 마피스 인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잠깐 문제가 복잡하니까 한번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말한 것처럼 무엇은 이 성공적인 time banking의 비밀은 뭐 하는 거다? 공유하는 건데 짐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어떤 방식에 가요? 저기 잠깐 보실게요. Doing the same, doing the thing. 어떤 것들을 하는 것에 의하여. 어떤 것들이야? You enjoy doing. 네가 하기를 즐겨하는 것들을 하는 것에 의하여. 그리고 letting others do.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let는 하도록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죠. 하도록 하는 것에 이때는 왜 선생님 초록색 펜 여기는 지금 이 앞에가 by가 생략되어 있어요. 너무 동명사 많다 보니까 정확하게 뭔지 잘 모를 수 있어서 우리가 정리하는 거야. 이렇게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자, 무엇에 의하여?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이땐 사역동사니까 뒤에 원형이 들어갔죠. 하도록 하는 것에 의하여. 뭘 하느냐? 이 what은 뭡니까? 영어에서 해석이 무엇이라고 되면 의문사.
해석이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되면은 관계 대명사. 자, 뭘 하냐? They enjoy doing for you. 그들이 즐기는 것이죠. 너를 위해서 즐겨서 하는 것을 하도록 시키는 것에 의하여. 이때 쓰는 것은 뭐겠습니까? 당연 관계대명사겠죠? 자, 이렇게 우리 해석이 됐고, 그 다음 계속 가겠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뭐 여러분 너무 잘 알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해석해보면 더 많이 사람들이 뭐 할수록, share 할수록, 뭐를, 그들의 시간과 기술을 더 많이 공유할수록 더 happier, healthier, 건전하고 더 행복해진다. 누가? 너의 neighbor는 will become, 여기 앞에 가 있지? 너의 이웃은 더 행복해지고 더 건전해질 것이다. So, 그래서 don't 다음에 let 사역동사, 뭐뭐 하도록 시키지 마라. 뭐로 하여금? One of the best things in your life까지 목적어죠. 뭐 중에 하나. 가장 좋은 것들 중에 하나를 너의 삶에서 이거를 사역동사 뒤에 뭐가 원형을 썼죠. 중요한 거는 여기서 pass by는 지나가다입니다. 너를 지나가도록 놔두지 마라. 시키지 마라. 그 다음에 enrich 뜻은 enrich 뭡니까? 마지막 부분 힘내자. enrich, rich가 우리가 풍요로우니까 풍요롭게 하답니다. 그러니까 뭐 해라? 너 자신을 풍요롭게 해라. 그리고 또 너의 이웃을 무엇을 가지고? With the good will, 좋은 뭘 가지고? 의지. 선한 의지란 말이죠. 근데 하나가 아닙니다. 좋은 의지와 그다음 care, 정성과 또 하나 compassion 뭐야? compassion. 그죠? 동정심이죠. 서로를 생각해주는 동정심. 굳이 초록색 친 거는 얘네가 지금 잠깐만요. 얘네가 전부 다 관계대명사의 선행사예요. 여기까지가 바로 여기에 지금 동사가 단수가 아니고 복수형 동사가 오는 이유가 앞에 선행사 이렇게 길어요. 하나가 아니고 선한 의지, 정성, 그리고 동정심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이것도 어떤 것인데 time banking과 함께 오는 뭐 이렇게 해서 되겠죠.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